네, 안녕하십니까. 응급의학과 소개를 맡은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의 정주라고 합니다. 여러 과 소개 말씀을 아마 장시간 좀 들으셨을 텐데요. 과 선택도 중요합니다만 병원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응급의학과는 일부 센터 내에서만 근무하시는 과를 제외하고는 10여 개 과를 다 만나는 과거든요. 굉장히 다 훌륭하고 여러분들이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을 선택하시면 굉장히 수련을 잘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응급의학과는 가장 재미있는 첫 한 시간을 볼 수 있는 과입니다. 일할 때는 확실하게, 또 퇴근도 확실하게 하고 싶은 분들, 또 다양한 환자를 보면서도 또 vital sign을 다루는 환자를 살리고 싶은 분들, 또 병원 밖에서 벌어지는 일에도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좋은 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입원이나 수술, 외래 환자들을 좀 보지 않기 때문에 좀 시간 여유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사회에서 봉직의로 근무를 하시게 되면 그 시간을 이용해서 굉장히 삶의 질을 추구하실 수 있고요. 대학병원에서 교수로 활동을 하더라도 그 시간 동안에 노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여러 가지 연구나 지역사회 또는 국가 전체의 어떤 연구 사업 등을 또 충실하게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있는 과가 되겠습니다. 저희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는 자체 선발 6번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연차별로 3명씩 모집을 하기 때문에 1, 2, 3, 4년차 현재 12명이 근무를 해야 되는데 또 저희 병원을 선택해 주신 국군 수도병원 위탁 전공의 선생님 두 분이 또 계셔서 현재 14명의 전공의 선생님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단일 병원으로는 응급의학과 전공이 굉장히 많은 편이어서 지원을 해주시면 여러 좋은 선배들과 함께 즐겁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 좋은 전공의 선생님들입니다. 저희 응급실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양한 환자 증례가 있습니다. 여러 환자를 보는 것만큼 의사들에게 또 좋은 경험이 되는 게 없는데 특히 응급의학과가 그렇습니다. 지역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교과서적인 응급질환이나 소아 및 외상 환자, 심정지 및 응급심뇌혈관 질환 환자, 또 전국에서 우리 분당서울대학교병원을 찾아오는 환자들이나 원래 다니시는 약간 복잡한 환자분들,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환자분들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 응급실은 경기도 남동권역의 중증 응급 환자들을 책임지는 가장 큰 단위의 응급실이기 때문에 경환들을 위한 진료실 공간과 중환들을 위한 중환구역을 엄밀하게 좀 구분해서 체계적으로 진료를 하고 있고, 또 소아응급실, 응급병동, 응급중환자실을 다 응급의학과가 독자적으로 관리하고 있어서 응급실 수련뿐만 아니라 병동과 중환자실 수련도 받을 수 있는 전국에 정말 몇 되지 않는 응급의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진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진료실은 성인 진료실 2개, 소아 진료실 하나가 늘 돌아가는데 특히 전문의가 진료실 스케줄을 최대한 담당하려고 하고 있고 전공의 선생님이 근무하는 방에는 또 전담 간호사님 한 분이 들어가 계셔서 늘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중앙구역에서는 응급실 책임 전문의가 늘 항상 옆에 있고요. 외상구역은 응급구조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응급병동, 응급중환자실 모두 다 응급의학과로 입원을 시켜서 환자들을 빨리빨리 응급실에서 빼서 또 병동과 중환자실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함께하는 여러 과들이 있는데요. 신경과, 영상의학과, 순환기내과, 소화기내과, 종합내과 등 다 응급의학과를 정말 잘 도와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은 전공의가 아니고 전문 선생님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타과를 지원하셔도 고생하시는 건 아니고요. 배후진료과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저희가 마음 놓고 응급실에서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또 교수들이 진료 전면에 나서고 있는데 저희가 만약에 진료실 근무를 하게 되면 누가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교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환자 진료를 혼자서 다 하고 있고요. 24시간 동안 응급실, 응급병동, 응급중환자실 모두 교수나 펠로우가 책임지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스케줄표를 하나 보여드리는 것인데 여기 나와 있는 스케줄표 중에 약간 진한 파랑으로 표시된 곳이 바로 전문의 진료 스케줄입니다. 근무표 중에 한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 전공의 선생님들은 평일 낮에도 밖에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좋은 스케줄을, 물론 1년차 때는 좀 힘듭니다만 고년차로 올라가면 좋은 스케줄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전공의를 지원하는 응급구조사가 전국 최고 수준의 16명이 있어서 외상환자, 심폐소생술, 심전도 검사 보조 등등의 많은 역할들을 하고 우리 전공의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환자가 퇴원 후에 발생하는 문제, 또 전원 문의, 퇴실 후에 발생하는 여러 행정적인 문의들을 모두 다 전담 간호사나 우리 전문의 선생님들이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사진을 좀 갖고 와봤는데 저희 응급의학과도 전문의 굉장히 많습니다. 교수도 많고 펠로우 숫자도 적지 않고요. 다른 병원에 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을 응급실 하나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전문의로 성장시킬 수 있고요. 그러고도 좀 여유가 되면 여러분들은 다양한 세부 분야, 응급의학에도 세부 분야가 많이 있거든요. 응급중환자의학이나 소아응급의학, 데이터 사이언스 등의 최신 연구 분야들을 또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는 병원과 함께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고요. 교수들이 진료 일선에 정말 나서고 있고 다양한 중증 응급 환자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고 배울 수 있고, 특히 우리 100여 명의 간호사님들을 포함해서 응급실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 전공의들과 친하게 지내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 6기를 현재 모집하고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더 큰 사랑과 관심 속의 수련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